이렇게 하고요. 이렇게 이동하고요. 오땡큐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 영상이 만들어지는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. 제 영상에서의 음악은 뚝딱 만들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 과정은 꽤 오랜 시간 걸리는 작업의 과정이에요. 첫 번째로 작곡을 하고요. 그 다음 녹음을 하고요.
Listen, amigo, my brother, you can
<coughs> 그리고 믹싱을 하고요. 그리고 멀쩡한 옷으로 갈아입고 촬영을 하고요. 촬영이 다 끝난 후엔 본격적으로 편집을 하고요. 그래서 뚝딱 만들어지는 것처럼 보이는 이 음악은 이런 과정을 거쳐서 영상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. 먼저 서정적인 느낌의 피아노로 시작을 하고요. 이제 저음역대를 채워주는 베이스 소리와 리듬감을 느끼게 해줄 shake 소리를 넣어보고요. 이제 synth lead 소리를 넣어서 이 음악의 분위기를 몽환적인 느낌으로 만들어 볼게요. 이제 여기에 멜로디를 넣으면 이 음악은 뚝딱 만든 것처럼 보이는 음악이 되는 거예요. 봐봐요.
Listen, amigo, my brother, you can call to me. 아무것도 없어도 I don't care. Listen, amigo, my brother, you can come to me. 언제라도 너라면 I'm free now.
근데 반대로 얘기하면 여러분들도 믿을 수 없는 영상을 만들 수 있다는 얘기죠.